데이 십삼 일차입니다. 오늘은 타이즈를 이용해서 다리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골반을 풀었으니까 이제 다리의 붓기도 부종도 풀고 날씬한 각선미도 만들어야겠죠? 자, 이제 밴드 아니면 타이즈를 발바닥 가운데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어주시고 오, 어제와 같이 바른 자세에서 다리를 뻗어주세요. 뻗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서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을 부드럽게 근육을 이완시켜냅니다. 여기서 가능하시면 팔꿈치를 옆구리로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하게 스트레칭을 시켜내주세요. 거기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반원을 그리듯 멀리 밀어냅니다. 이때 발가락 끝을 너무 움켜쥐면 발에 쥐가 나기 때문에 발끝은 천장으로 드러내셔도 돼요. 다시 들어 마시는 숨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에 다리 근육을 수축시켜냅니다. 다리 근육을 이완시켰다가 수축시키는 동작입니다. 다시 들어 마시고 제자리 내쉬는 숨에 발등을 멀리 밀어내기. 자, 이때 동작이 가능하신 분은 무릎을 구부려서 밴드를 한번 감싸주세요. 이렇게 감싸주시고 팔꿈치 구부려서 다리 살짝 들어보세요. 이때 허리가 아프거나 골반이 아프신 분은 다리를 그대로 내려놓으시고 호흡과 다리 동작에 좀 더 집중하시고요. 가능하신 분은 뒤꿈치를 들어서 숨을 들여 마시고 다리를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발등을 멀리 밀어내주세요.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냈다가 내쉬는 숨에 발등을 멀리 밀어서 복부와 다리 근육을 강화시켜내세요. 이 동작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근육을 수축합니다. 여기서 가능하신 분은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를 폈다가 밀어내는 동작으로 연결해줍니다. 이 동작을 양다리는 하지 않을게요. 양다리 하려면 코어의 힘이 더 많이 필요하고 복부의 힘이 많이 더 필요해요. 그거는 다음 주에 트레이닝을 통해서 더 강해진 다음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